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머리카락 모델링을 위한 참고 파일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파일들은 제가 예전에 모델링했던 샘플들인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는 가장 기본적인 머리죠. 그래서 두상에서 머리를 복사해내서 이런 앞머리들을 만들었던 거, 그리고 여기에 그냥 포니테일 같은 뒷머리를 갖다 박아놓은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머리는 좀 더 진화된 머리죠. 이렇게 머리카락을 하나하나 다 박아서 만들었는데 이런 걸 핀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덩어리를 잡았죠. 그래서 핀 방식과 덩어리를 잡는 방식을 혼용해서 사용했던 머리카락입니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핀 방식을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죠. 핀을 그냥 이렇게 단순한 직모가 아니라 머리카락의 웨이브를 좀 표현한 방식들입니다. 그리고 이 머리는 핀 방식에 웨이브를 넣으면서 동시에 볼륨을 좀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머리 컬을 표현할 수 있고요. 이제 이 머리는 핀을 굉장히 길게 만들어서 긴 머리카락을 만들었던 방식이고요. 반대로 이거는 짧게 짧게 해서 단모를 표현했던 거죠. 그리고 이건 아줌마 캐릭터에 썼던 그런 꼬불꼬불한 파마머리 표현했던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은 단순히 덩어리를 형태로 잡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핀을 사용하는 방식도 있고요. 요즘은 엑스젠이나 지브러시 파이버 메쉬를 이용한 실제 헤어를 만드는 방법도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 꼭 제가 설명드린 방식만 사용하지 말고 다양한 방법으로 머리카락을 만들어 보도록 하십시오. 그럼 마지막으로 캐릭터의 몸 유브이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오브젝트는 숨기고요. 네, 역시나 유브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다 산산이 부서져 있네요. 플래너로 일단 네, 정면에 싸졌고요. 캐릭터의 몸 유브이도 얼굴을 제외하고는 의상을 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펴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 부분을 따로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굴을 어디서 분리해야 되는지는 여러분이 만든 이 옷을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옷을 기준으로 몸이 가려서 안 보이는 부분, 가급적이면 이 목 쪽이 좀 좋죠. 그리고 여기서 뒤쪽으로 가서 네, 이 엣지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 부분 선택했고요. 잘랐습니다. 그러면 유브이 쉘을 따로 떼줄 수가 있죠. 네, 이 부분 잘렸고요. 그 다음에 몸통과 팔을 분리하겠습니다. 이 재봉선, 팔의 재봉선이 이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몸의 유브이도 겨드랑이를 기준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잘랐고요. 반대쪽도 잘랐습니다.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 이런 부분 엣지가 좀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이 밑에 부분을 자르겠습니다. 잘라주었고요. 다리도 일단 발목을 먼저 한번 자르겠습니다.
필요하면 나중에 다시 붙이면 되기 때문에 일단 잘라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리는 바깥쪽은 좀 잘 보이기 때문에 안쪽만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중심선 여기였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잘랐고요. 여기에서 쭉 이어져 와서 윗까지. 물론 제가 쓰는 방법처럼 반을 지운 다음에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부터 이 가랑이 사이도 잘라줘야겠죠. 그 다음에 측면 여기까지, 반대쪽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잘랐습니다. 한번 떼볼까요? 유브이쉘로 앞면이 떨어져 나오죠. 아, 요쪽을 안 잘랐네요. 이 윗부분 잘라줘야 앞면과 뒷면이 구분이 되죠. 그 다음에 다리, 허벅지 왼쪽과 오른쪽, 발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손도 일단 손목 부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랐고요. 재봉선이 밑으로 가도록 했죠. 컷, 도 컷으로 잘랐습니다. 여기 손 부분, 손도 위와 아래로 나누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쭉 선택하면 이게 다 선택되죠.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컷으로 잘랐고요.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또 잘랐습니다. 이 부분은 붙어 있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자르고 unfold 한번 펴볼까요? 네, 이렇게 손바닥이 잘 펴지죠.
이쪽 팔도 펴보겠습니다. 예, 팔 잘 펴졌습니다. 반대쪽도 해야겠죠? 일단 엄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컷으로 자르고 여기 잘라주고 그 다음에 unfold. 이 몸은 거의 테트리스의 끝입니다. 끝. 얘도 unfold 펴주면 이렇게 펴졌고요. 몸도 펴볼까요? 네, 잘 펴지네요. 앞부분도 네, 잘 펴져서 들어갔습니다. 허벅지 왼 오른쪽도 여기 찌꺼기가 하나 있는데, 아, 손톱이네요. 이 손톱이 모델링이 좀 에러가 있었습니다. 눌러붙었네요. 반대쪽은 네, 이쪽에도 있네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수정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발 부분, 발도 발가락 기준으로 여기에서 일단 여기까지 위아래를 먼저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쭉 따라가면 여기가 좀 단차가 생기죠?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와이어를 돌리다 보면은 저런 단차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잘라줬고요. 그리고 발의 윗부분은 이 뒤쪽 신발에서 했던 것처럼 뒤를 터주겠습니다. 그리고 unfold 하시면 잘 펴졌죠? 좀 버벅대니까 이 히스토리를 한번 지우고 가겠습니다. 이제는 몸은 다 폈고요. 머리만 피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스 머리 부분을 보면 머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안면부입니다. 안면부. 그렇기 때문에 안면부에는 칼을 대선 안 되고요. 요 이마 시작되는 부분부터 요 목 뒤까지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그래서 펴볼까요? 네, 이렇게 펴졌죠? 근데 이 보니까 이 뒤통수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아닌데 얼굴 안면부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뒤통수를 좀 잘라주겠습니다. 여길 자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잘라서 또 unfold 한번 하면 예, 좀 펴졌죠. 그리고 이 귀도 별도의 오브젝트로 분리하겠습니다. 컷으로 잘랐고요. 반대쪽도 잘랐습니다. 그리고 귀의 앞면과 뒷면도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죠. 잘랐고요. 여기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컷으로 잘랐습니다. 모델링과 마찬가지로 이 유브이 펴는 방식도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유사하지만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귀의 유브이를 폈고요. 귀 뒷면의 유브이가 펴졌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를 보면 이렇게 이 구강구조 만들었던 모델링 형태가 있어서 가운데가 이렇게 말려 들어갑니다. 우리는 입술 안쪽은 그냥 단색으로 처리해도 되기 때문에 이 입술을 중심으로 잘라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만 따로 뺄 수 있죠. 이쪽은 단색이기 때문에 유브이를 그냥 planar, 네, 이렇게 사이드에서 한번 싸주는 식으로 마무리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끊어줄까요? 이렇게 해서 얼굴 유브이를 한번 더 피면, 네, 이제 안면부가 많이 확보가 됐죠. 이렇게 해서 몸의 유브이들을 다 펴봤고요. 이제 배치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 이렇게 틈바구니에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얼굴은 좌우 대칭이 되는지, 예, 약간 안 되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귀 같은 것도 이런 데다가 잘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이 배치를 정확하게 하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배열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놨습니다. 그리고 얼굴은 이 몸 중에서 가장 이 중요도가 높기 때문에 유브이 할당을 많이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을 옆에다가 갖다 놔볼까요? 팔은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좌우 대칭이 되도록. 네, 약간 안 맞죠? 이건 여러분이 맞춰주도록 하세요. 여기도 정확하게 하는 작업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커를 잠깐 켜볼까요? 이 체크 무늬를 켰을 때 이 비율이, 사각형의 비율이 비슷해야 됩니다. 팔이 좀 크다는 거는 유브이를 적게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키워가지고, 네, 이제 두께가 좀 비슷해졌죠. 이런 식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팔도 이렇게 넣고요. 다리도 넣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 손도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키워서 유브이 할당을 좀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시 또 배치해볼까요? 크네요.
몸과 다리의 위치를 하나씩 바꿔서 좀 더 넓게 차지할 수 있도록 팔을 이쪽으로 내려서 공간을 좀 더 세이브 해볼까요? 이런 배열도 제가 수업이 끝난 뒤에 유브이 작업을 좀 더 진행해서 최적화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몸의 유브이도 이런 식으로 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전체가 끝나면 이 찌꺼기도 일단 넣어주죠. 이 한 장 안에 들어오도록 다 유브이를 펴도록 하십시오. 그럼 몸에 대한 유브이 펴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